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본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좀 할 말이 있습니다. 제가 큐 앤 에이 영상을 찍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큐 앤 에이 영상을 찍었거든요. 찍었었는데 <laughs> 저는 아이폰이 중간에 전화가 오면 영상이 끊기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그냥 촬영하고 있었죠. 근데 영상이 중간에 영상 찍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영상이 끊긴 거예요. 그래서 <laughs> 망연자실을 하고 있다가 그래도 찍어야 되니까 찍었죠. 찍었는데 보니까 제가 막 그렇게 한 거예요. 막 그런 게 장점인 거죠. 좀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여러분들께 이렇다고 말하고 싶어요. 막 이래서 표정을 막 이렇게 <laughs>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첫 번째인데 두 번째로는 편집을 하다가 중간에 컴퓨터가 꺼진 거예요. 제가 휴-, 평소에 휴대폰으로 편집을 하거든요. 근데 그 영상은 뭔가 공들여서 하고 싶은 거예요. 뭐 휴대폰으로 한다고 해서 공들이지 않는 건 아니지만 더 뭔가 내가 배운 효과를 써보고 싶고 막 그래가지고 이제 막 컴퓨터를 열심히 작업도 하고 자막도 넣고 막 이렇게 했는데 자동 저장이 되다가 갑자기 컴퓨터가 멈추더니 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또 이 차로 멘붕이 온 거죠. 그래서 뭔가 너무 그래서 다시 영상을 찍자. 이거 어차피 인상도 쓰고 있고 너무 보여줄 만한 영상도 아니니까 다시 찍자 해가지고 다시 찍으려고 하니까 진짜 엄두가 안 나는 거 있잖아요. 너무 마음도 좀 너무 저 혼자 마음도 너무 상하고 막 그런, 그런 현상 있잖아요. 막 쳐다보기도 싫은 막 그런 현상 있잖아요. 머피 법칙. 그래서 오늘은 간호사 하지 마세요 영상이 조회수가 오만이 넘었더라고요. 오만. 그래서 오만이 넘은 기념? 오만 넘은 기념? 조회수 오만 넘은 기념 뭐 이런 것도 있나요? 유튜브에? 어쨌든 저는 조회수 오만 넘은 기념으로 간호사 하세요 라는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하는데, 이 영상을 사실은 제가 간호사 하지 마세요 영상에 보면은 그 장점을 말해놨어요, 끝에. 그래서 뭐 어느 정도 간호사의 장점을 저는 언급을 했다고 생각하는데도 댓글에 보면은 간호사 왜 하냐, 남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뭐 직업 일 순위가 간호사다 이러면서 뭐 정보 뭐 컨텐츠가 너무 빈약하네요 뭐 이런 걸 영상으로 찍냐 뭐 이런 식의 댓글도 있었고, 지레 겁먹는 간호 학생들도 많았고 정말 많았어요. 그런 댓글 진짜 많이 받고 제가 간호사 해도 될까요? 이러면서 심지어 간호학과로 진학하지 않은 고등학생 구독자분들조차 어, 저거 너무 겁난다, 이 영상 보고 너무 겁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좀 너무 마음이 무겁더라고요. 그 정도까지의 직업은 아니거든요. 막 너무 간호학과 진학까지 겁을 낼 정도로 진짜 그런 직업 절대 아니고 장점이 더 많은 직업인데 제가 너무 영상에서 간호사 너무 하지 말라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한 것 같아가지고 좀 마음이 무겁고, 또 삼월달 지금은 신규 한창 정말 대규모 입사 시즌 아니니까 신규를 포함해서 경력직 신, 신규까지 입사 시즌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아직 간호사의 장점을 정확하게 많이 모른다면 이번에 제 영상을 보고 또 좀 존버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좀 얻으라고 제가 간호사 하세요 라는 영상을 좀 찍게 됐어요. 본 영상은 여기부터요. 앞에 좀 잡담이 너무 길었죠? 간호사의 장점 첫 번째, 돈을 잘 법니다. 이거는 제가 간호사 하지 마세요 라는 영상에서도 말을 했었는데 사실 제가 눈에 보여줄 수 있는, 이력서에 적을 수 있는 스펙이라고 해봐야 진짜 세네 가지밖에 안 되거든요. 음. 근데 막 일반 회사 취준하는 제 친구들 보면은 진짜 막 스펙 막 시험 엄청 많이 보고 공부 엄청 많이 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거에 비하면 진짜 보잘것없는 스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그런 제가 진짜 삼백 대 중반을 벌 수 있다는 거. 사실 제가 나이가 스물아홉이거든요. 그런 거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버는 거라고 생각해요. 여자 직업 치고. 그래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점이 일단은 장점입니다. 이거는 사실 병원 by 병원이에요. 월급이나 연봉 같은 거는 병원 by 병원이라서 많이 벌 수 있는 병원에 다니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아닌 병원에 있는 선생님들도 계시겠죠. 이거는 좀 병원을 잘 선택해서 가야 되는 문제이긴 한데 그런 선택해서 가는 문제에서도 우리가 좀 많이 고를 수 있다는 점, 그런 게 좀 좋습니다. 돈을 많이 번다. 그게 첫 번째 장점입니다. 두 번째 장점, 삼 교대. 이거는 제가 삼 교대 때문에 몸이 망가지네 어쩌네 진짜 무슨 혼자 모노 드라마를 찍어놓고 지금 뭐 하는 거냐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삼 교대도 생각해보시면 남들 잘 때 제가 일하잖아요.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남들 일할 때 저는 자거나 제 취미생활, 제 여가생활을 즐길 수 있어요. 근데 그걸 생각해보면 그게 평일에도 적용이 되는 거죠. 남들이 일할 때 나는 여가생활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미술관, 뭐 전시회, 영화, 정말 사람이 바글바글한 그런 공원, 그런 한강 이런 거, 진짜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핫플 같은 곳들도 남들이 일할 때, 남들이 가지 못하는 그 시간에 나는 갈 수 있기 때문에 좀 여유롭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걸 나 혼자 즐겨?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친구랑 오프를 맞춰서 오프 신청해서 우리 뭐 핫플 가자. <laughs> 핫플 가자? 핫플 가자 좀 너무 촌스러운데? 핫플 가자. 아, 우리 뭐 거기 가자. 막 이래가지고 뭐 핫플 뭐 있죠? 하여튼, 하여튼 친구랑 이제 갈 수도 있다는 점, 그런 것도 좋습니다. 이거 진짜 사람들 없을 때 그런 핫플 가잖아요. 그러면 괜히 막 뿌듯하고 그런 게 있어요. 남들은 진짜 이렇게 막 대기해가지고 밥 먹고 대기해서 막 보고 이런다고 하는데 우리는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게 좀 좋은 두 번째 장점입니다. 세 번째 장점, 여행이 자유롭습니다. 이거는 진짜 여행에 홀릭된 애들은 진짜 맘만 먹으면은 한 달에 한 번씩 여행 진짜 갈 수 있어요. 어떻게 가냐 이러면 쓰리오프, 포오프를 신청을 하잖아요. 좀 눈치가 보일 수 있긴 한데 사실 쓰리오프까지는 조금 무난무난하게 신청할 수 있긴 해요. 그래서 이박 삼일로 막 한창 때는 이제 뭐 일본에 간다거나 중국을 간다거나 아니면은 휴양지 같은데 좀 가까운 휴양지 있잖아요. 동남아 같은 곳. 그런 데는 진짜 맘만 먹으면은 달에 한 번씩 다 갈 수 있거든요. 막 특가 뜬 거 그냥 빨리 예매해가지고 또 오프 신청하고, 다낭 뭐 특가 떠가지고 막 십만 원 이렇게 뜨면 또 예매해가지고 신청해서 또 가고, 진짜 여행이 너무 자유로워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워낙에 또 집을 좋아하고 액티비티 막 그런 여행을 좋아하지 않아서 그렇게 여행을 자주 가는 편은 아닌데, 진짜 제 주변에 여행 홀릭 친구가 한 명 있거든요. 그 친구는 진짜 매달 여행 가요. 진짜로. 진짜 간호사들이 여행 진짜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네 번째 장점은요, 취업이 진짜 개꿀이에요. 진짜 오라고 모셔가요. 진짜 레드카펫 깔아주고 오라고 하는 수준이거든요. 야, 이거는 물론 대학병원은 제외예요. 대학병원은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막 일 차, 이 차, 삼 차 인성 뭐, 뭐, 뭐 인적성 뭐 이런 거 보고 그렇게 해서 막 들어가는 거긴 하지만, 어느 정도 급의 종합병원? 종합병원이나 뭐 개인 로컬 이런 데서는 진짜 모셔가고, 전병원에서 제가 얼마 정도 받았어요 하면 아, 그 정도 연봉 다 맞춰줄게요 라고 하면서 연봉까지 맞춰주면서 데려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진짜 내가 일 년이라고 퇴직금 받고 한두 달 여행 다니면서 쉬고, 아, 이제 좀 일해볼까? 이래가지고 이력서만 딱 올려놓으면은 진짜 연락이 엄청 많이 와요. 아, 다음 달부터 일 일부터 일해야겠다 이러면 어, 일 일부터 나오세요 이러면서 출근 일자까지 다 맞춰주고 연봉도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좀 맞춰주는. 너 너무 터무니없이 막 저, 저, 저 연봉 오천으로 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꺼지라 하겠죠. 근데 뭐 어느 정도 이제 적정 수준 해가지고 좀 연봉 올려가면서 내가 이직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좀 장점이죠. 좀이 아니죠. 사실 뭐 엄청난 장점이죠. 다섯 번째 장점, 병원비 할인, 지인 할인, 직원 할인이 된다는 점. 이거는 비용적인 부분에서 조금 부담이 덜 되기 때문에 장점이라고 제가 좀 뽑아봤는데요. 병원비가 일단은 대부분의 병원이 직원이 진료를 본다고 하면은 직원 진료비는 뭐 공짜라던가 아니면 뭐 반값만 받는다던가 삼십 퍼센트만 받는다던가 그런 식으로 복지를 해주는 병원이 많아요. 나의 지인들이 진료를 본다고 하면은 어, 제, 제 지인이에요, 제 친구예요, 뭐 그런 식으로 지인이라고 말하고 등록해서 지인 등록을 하고 입원을 하게 되면 좀 더 그런 사람들은 좀 일 인실을 쓰더라도 일 인실을 반값으로 해준다든지 그런 좀 할인되는 부분도 많고, 음, 어떻게 보면 짜잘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의외로 그런 지인 할인, 직원 할인 이런 부분들이 꽤 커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아픈 사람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장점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 장점은요, 나의 의료 지식이 있으니 좋다.
<laughs> 인데요. 좀 이상한데? 나의 의료 지식이 있으니 좋다. 제가 이제 만약에 의료 지식이 없는 사람이라면 내가 아팠을 때 어디를 가야 될지 그런 것도 잘 모르고 이 증상이 좀 어떻게 케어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런 쪽으로 공부를 하지 않으신 그냥 다른 전공을 하신 분들이라면. 하지만 저희는 간호학을 전공하고 또 환자를 돌보는 직업을 업으로 삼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어디가 어떤 증상이 있어, 아니면 엄마가 마-, 이런 증상이 있다고 말하는데 이건 어디 병원으로 바로 가야 될 것 같아 라는 것이 빨리빨리 캐치가 되면서 좀 더 지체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아프다 하더라도 감기 몸살이다 그러면은 뭐 이럴 때는 이런 약을 먹었을 때 좀 나았었다, 이런 약이 좀 잘 든다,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내가 병동에 비치된 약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병동에 비치된 앰플 주사제를 간호사 선생님한테 부탁해가지고 좀 엉덩이 주사를 맞는다든지 그런 것들이 의료 지식이 있기 때문에 내, 내 몸도 내 스스로 케어가 가능하고 내 가족이 아픈 것도 내가 좀 더 빨리 캐치가 가능하고 케어가 가능하다는 점, 그 피검사 결과를 봤을 때도 아, 이러이러한 게 문제가 있구나, 음, 아니면 이게 아, 노말이구나, 이런 식으로 좀 빨리 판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내 스스로가 의료 지식이 있다는 게 좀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일곱 번째 장점은요, 여자가 하기에 경력 단절이 안 되는 직업 중 하나다. 쉬다가 오신 선생님들이 진짜 바로 취직이 가능한, 그러니까 경력 단절이 되지 않는 그런 직업 중에 하나예요. 제가 만약에 유튜버를 하기 위해서 유튜버가, 유튜브가 너무 잘 됐어. 막 구독자가 백만, 백만 명, 십만 명, 이십만 명, 삼십만 명 돼가지고 너무 잘 돼가지고 내가 전업 유튜버를 했는데 점점 이제 사람들이 관심도가 떨어지고 유튜버 말고 다른 플랫폼으로 막 떠나가지고 제가 유튜버로서 망했어요. 그러면 내가 오, 육 년 동안 쉬었는데 나는 어떻게, 난 이제 어디를 뭐 해야 되지? 이렇게 망, 망설일 게 아니라 정말 그렇게 쉬다가도 그 당일날 면접을 보고 다음날 바로 취직이 가능한 그런 직업이 진짜 간호사거든요. 경력 단절에 대한 걱정이 없는 부분이 가장 장점이죠. 솔직히 저는 이거 진짜 큰 장점이라 생각해요. 내가 경력 단절이 안 되는 것도 안 되는 거지만, 아, 이거 해보고 안 되면 간호사 하지 뭐 라는 그런 플랜 B가 될 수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내가 이것저것 좀 도전해볼 수 있는 거? 그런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진짜로. 그만큼 좀 취직이 잘 되니까 내가 조금 다른 것도 도전해볼 수도 있고 좀 쉴 수도 있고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점? 그게 진짜 좋습니다.
여덟 번째 장점은요, 한국 탈출이 쉬운 직업 중에 하나다. 내가 만약에 좀 더 넓은 세상에 나가서 일을 해보고 싶다, 경험을 해보고 싶다고 하면은 한국 탈출을 위해서 이제 미국 간호사 준비를 해가지고 가서 간호사 permission이 나오면, 제가 찾아본 바로는 간호사 permission 나오면서 영주권이 같이 나온다고 그런 식으로 알기는 하거든요. 찾아봤을 때 그렇게 나와가지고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말하긴 하는데, 혹시나 이게 잘못된 정보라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영주권이 같이 나온다고 알고 있어요. 그런 부분을 듣고 진짜 와, 간호사 대박이다 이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다가 내가 좀 너무 힘들어, 너무 미국 생활, 미국 음식 맞지 않아, 미국 생활 힘들어, 그래서 한국에 들어오고 싶으면 한국에 들어오면 돼요. 한국 들어와서 그걸 또 경험으로, 그걸 또 경력으로 삼아서 또 다른 병원 가서 또 취직하고 일하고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아홉 번째 장점입니다. 알바 페이가 세다. 알바에 대해서 좀 안 알아보신 분들도 좀 혹할 만한 얘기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제가 이제 병원을 사, 쉬, 사이사이 쉴 때 퇴직금이 점점 떨어져 갈 때쯤에 이제 막 저는 좀 알바를 좀 많이 알아보거든요. 하루 이틀 정도 가면 또 몇십만 원 벌어올 수 있으니까. 알바를 해본 사람으로서 알바 페이가 진짜 세요. 대충의 단가를 말해주면 십만 원 아래로 부르는 데는 거의 없, 없었고요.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예요. 그렇게 해서 내가 만약에 월화수목금, 월화수목금 이렇게 해가지고 한 달을 일한다고 치면은 여러분 얼마예요 그게? 진짜 얼마입니까? 근데 그 알바도 내가 나가고 싶은 날만 좀 골라서 나갈 수 있거든요. 어, 저 뭐 첫 번째 주 화요일, 수요일, 뭐 두 번째 주 목금, 뭐 세 번째 주 화-, 월수금 뭐 이런 식으로 저희 스케줄을 말을 해주면 거기에 맞춰서 또 근무를 짜서 그만큼의 돈을 또 벌 수가 있거든요. 근무 일자를 맞춰준 알바도 잘 없을 뿐더러 그렇게 또 페이가 일반 알바에 비해서 또 되게 센 편이거든요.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가 병원을 알바를 구하는 모든 병원을 다 본 건 아니니까. 근데 적어도 제가 알바 면접을 봤던 병원에서는 그 정도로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고, 그런 부분이 좀 좋습니다. 내가 돈을 좀 벌고 싶을 때 알바를 구해서 돈을 좀 벌고 또 며칠 쉬다가 또 벌고 이런 식으로 하기가 좀 쉬운 직업이다. 그리고 열 번째 장점은요. 장점이 이렇게 많아요, 간호사가. 열 번째 장점은요, 사학연금이 진짜 대박이에요. 사학연금은 당연히 대학병원에만 좀 국한되는 얘기긴 하겠죠. 근데 이제 제 주변에 대학병원 다니는 선생님들 얘기나 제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진짜 사학연금 대박이거든요. 거기 뭐 얼마 정도 일하면은 그 사학연금 대상이 돼서 나중에 연금처럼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대학병원에 다니시는 분들이 좀 그런 점을 좀 생각하시면서 정말 내가 죽을 것 같이 힘들진 않다, 좀 참을만 하다 하시면 존버하시면서 사학연금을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간호사의 장점을 정리해봤는데요. 패닉에 빠진 동안 머리를 쥐어 짜내고 짜내가지고 간호사의 장점을 정말 총망라해봤습니다. 이번에 입사하신 신규 간호사 선생님들이나 아니면은 학생 간호사 선생님들, 그리고 간호학과를 꿈꾸는 고등학생 미래 간호사 선생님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간호사가 마냥 겁낼 만한 직업은 아니라는 것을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간호사 하지 마세요 하면서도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막 진짜 막 못하겠어, 진짜 졸라 힘들어 이런 직업은 아니라는 걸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좀 말을 하고 싶었어요. 어쨌든 저의 영상으로 인해서 간호사라는 직업이 좀 후려쳐지는 것에 조금 책임감을 느끼고 이번에 좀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간호사라는 직업이 정말 나쁜 직업은 아니에요. 정말 너무 겁먹지만 마시고 여러분들의 간호사 생활에 좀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